안녕하세요. 매직청소TV의 매직입니다. 드디어 구독자 이벤트를 하게 됐습니다. 원래 5,000명대 하려고 했는데 시기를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하는 거니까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주기적으로 이벤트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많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품들을 보면 저희가 정말 필요한 용품들로만 준비를 제가 했어요. 매직블록, 올스텐 수세미, 흑칼집, 칼라 스페어, 갈고리, 분무기, 거의 청소업체 90% 이상 이거 쓴답니다. 이 펌프가 좀 틀려요. 좋습니다. 그리고 추천 방식은 이행시로 하겠습니다. 매직. 저도 생각해봤지만 매직은 별 단어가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센스껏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보고 그 당첨자 5일 뒤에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 답글로 남겨드리니까 당첨되신 분들은 이메일하고 유튜브 아이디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어떻게 추첨할 거냐면 1등 1명, 나머지 9명은 똑같습니다. 상품이 그냥 1등만 하나가 추가되는 거예요. 1등은 단지 이거 하나가 추가되는 겁니다. 온 거 크기가 사이즈가 30cm 작아서 스퀴지 이거 쓰시면은 정말 고퀄리티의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여성분들도 안 무겁답니다. 할 수 있어요. 이게 네이버 최저가 4만원인가 그래요. 4만원 이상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나눠 드릴 거냐면 갈고리 하나, 흑칼집, 이게 스페어 날도 드릴 거예요. 흑칼집만 드리면 서운하시죠? 이게 20개 들었어요. 정말 유용하답니다. 이거 백화현상이라든지 유리창, 샤워부스 복원시킬 때, 아니면 주방 벽 타일 밀 때, 찌든 때도 그냥 다 나가요. 정말 그립감도 좋아요. 단순하지만 이거 20개짜리도 이렇게 한 세트로 드리고요. 그리고 이 분무기도 드려야겠죠? 그 다음 수세미 10개, 그리고 이 매직블록. 매직블록은 소형이 아니고 특대형으로 준비했어요. 정말 좋으니까 저희들 이거를 쓴답니다. 지원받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전부 저희 사비로 산 거예요. 그립감도 좋죠? 이게 한 박스에 50개 들었습니다. 50개. 어떻게 드릴 거냐면 이걸 두 박스 드리겠습니다. 두 박스. 매직블록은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10명, 한 명당 두 박스씩. 그러면 매직블록이 100개예요. 100개. 정말 오래 쓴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청소할 때 정말 필수품이에요. 정말 생각을 많이 했답니다. 그리고 1등은 이렇게 이걸 추가를 시켜 드릴 거예요. 이렇게 당첨자는 제가 추첨하는 게 아니고 저희 지금 촬영하고 계시는 저희 촬영팀장님, 그러니까 현장에서도 일을 정말 잘하신답니다. 여성분이에요. 정말 아름다우시고요. 예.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하게 됐고요. 정말 주기적으로 자주 이벤트를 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저희 많이 촬영을 해뒀어요. 청소 방법 창틀부터 다시 시작해서 뭐 백화현상. 근데 지금 시간이 안 돼서 못 올리고 있어요. 저도 현장에서 일도 하고 뭐 시공도 댕기고 하니까 조만간 계속 업로드 할 예정입니다. 예, 매직청소TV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세요.